자 준비됐네요. Okay. 아버지 날이라 어, 엄마의 예세을 생각돼. 진영이, 진영이 태어나기 진영. 전에 나온 그럼요 여러 <laughs> TV 그 여러 아니면 <laughs> 네. 네. 그저저아 1970년대 네. 아니. 아, 아, 아니. 아, 아까 그저양사리도1양사리 아까 노래에서 죠 태양살도 안소정 씨 태어나기 전에 노래예요. 그 여로는 1970년대. 네, 네, 70. 70년던데. 이거는 옛날 드라마, 드라마 t v c 시절. 그러니까 40년 넘었잖아요. 그렇죠. 그러니까 엄청 오래, 됐죠 오래. 나는 나는 그걸 봤습니다. 음. 저도, 저도 네, 여로를 네. 봤 나는 여로를 봤거든요. 네. 네. 아, 저는 임자 선생님 좋아하니까, 네. 근데 그 노래 중에 아, 이 노래가 가사 말이 어머니 일생 어머니가 음. 지나 나이가 드셔서 회상하는 노래잖아요. 그래가지고. 한번 오늘 선곡해 봤습니다. 잘했어요. 네. <laughs>